성완종 리스트에 이름이 오른 홍준표 지사에 대한 검찰 소환이 임박한 걸로 보입니다. 홍 지사도 수사가 빨리 진행됐으면 좋겠다며 검찰 소환에 대비하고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장 영 기자입니다.
주말부터 관사에 머문 홍 지사는 검찰 소환에 대비하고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변호인은 누군지 알리지 않았습니다.
변호인은 혹시 누구하고? 그.
그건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자신과 관련해 허위 보도가 난무한다며 수사가 빨리 진행돼서 결론이 빨리 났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고 있어요. 롯데호텔
홍 지사 측에서 증거를 없애려 한다는 언론 보도에 대해선 별 이야기 다 나온다며 불쾌감을 드러냈고, 이천십이 년 구월 서울의 한 호텔에서 성 전 회장을 만났냐는 질문엔 만난 일이 없다며 전면 부인했습니다.
여기 와서 인생 탐방할 때입니다. 롯데호텔에서 성완종 씨를 만난 일이 없어요. 내 기억이 없어요.
홍 지사 측은 이번 주 검찰 소환 대비에 주력할 걸로 보입니다. 당대표 경선 시절 캠프 관계자를 통해 언론이 제기한 각종 의혹에 대한 사실 확인과 점검에 나선 데 이어 과거 일정표 등을 챙기고 있습니다. 검찰은 돈 전달자로 지목된 윤 씨를 이번 주중 불러 조사한 뒤 곧바로 홍 지사를 부를 걸로 보입니다. 한편 경남의 시민사회단체는 홍 지사가 지사직을 사퇴하고 검찰 수사를 받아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번 불법 정치자금에 대한 수사는 성역 없이 철저하고 신속하고 엄정하게 이루어져야 한다.
MBC 뉴스 장영입니다.